2025년 10월 24일 금요일 새벽기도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에베소서 5장은 사도 바울이 앞선 장들에서 선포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누구인지 그 신분에 대한 놀라운 진리를 바탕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삶의 방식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는 핵심 장이 바로 오늘 함께 살펴볼 에베소서 5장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바울은 이 새로운 신분에 합당하도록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본받는 거룩한 그 삶이 나타나야 한다고 명합니다. 그 구체적인 실천은 성령의 충만함을 중심으로 사랑과 빛 안에서의 행함으로 나타나야 되며, 나아가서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가 되는 가정, 결혼, 이 부부의 관계 안에서 거룩한 연합으로 완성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기를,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축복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본받아 사랑과 빛 안에서 행하라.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 사랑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향기로운 제물로 바치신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삶에 대비되는 것은 음행, 탐심, 어리석은 말과 같은 어둠의 행위들임을 또 이어지는 말씀에 기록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우리의 정체성이 어둠이더니 이제는 빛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신분이 바뀐 것을 상기시키며 빛의 자녀답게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하는 빛의 열매를 맺으라 권합니다.
빛의 역할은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않고 선한 삶을 통해 어둠의 행위가 부끄러움을 깨닫게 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게 될 때 어두움은 깨닫게 되고 또 어둠은 물러가는 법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적용해 볼 내용은 나의 말과 행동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사랑의 제물이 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본받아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함을 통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증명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충만함을 함으로 지혜롭게 행하라 말씀합니다. 15절과 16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지혜롭게 행하는 것은 시간을 구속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아끼는 것이고 그 기회를 붙잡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때가 악하기 때문인데 주의 뜻을 분별하여 실천하는 것이 가장 큰 지혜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로운 삶의 유일한 동력은 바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이라 이어지는 18절이 말씀합니다. 바울은 특별히 술 취하는 것과 성령의 충만함을 대조하며 우리가 육체적인 쾌락이 아닌 영적인 능력을 구해야 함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의 열매는 찬송과 또 감사의 삶, 그리고 서로에게 복종하는 것으로 공동체 안에서 구체화됩니다. 우리의 지혜는 세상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뜻을 그 시간 가운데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말씀의 적용입니다. 나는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매일 기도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기도의 시간대를 확보하고 그때를 구속함을 통해 주의 뜻을 분별하여 세월을 아끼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가정에서 이루라고 하는 구체적 실천 방안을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24절과 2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바울은 성령 안에서 서로 복종하라는 일반적인 권면을 가장 친밀한 관계인 부부 관계에 적용하며 말씀을 완성합니다. 결혼은 단순한 인간적 제도가 아니죠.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큰 비밀을 담아내고 있는, 담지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관계이며 제도입니다. 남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듯 아내를 자신처럼 사랑하고 아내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희생적 사랑을 해야 합니다. 아내는 그리스도께 복종하듯 남편에게 복종하고 존경함으로 이 연합을 이룬다. 그것이 결혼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도 안에 담겨진 영적인 원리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연합은 세상에 복음의 모형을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증거가 됨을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이렇듯 결혼은 세상의 그 어떤 관계보다 거룩하며 남편과 아내는 각각 그리스도와 교회의 역할을 반영함으로써 세상의 구원의 진리, 그 모형을 잘 나타내는 것입니다. 마지막 적용입니다. 나의 가정생활은 그리스도의 사랑과 교회의 순종을 세상에 비추는 거울이 되고 있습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에베소서 5장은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역동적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본받아 희생적인 사랑 안에서 행해야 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주의 뜻을 분별하여 지혜롭게 행해야 하며 가정 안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거룩하게 이루어야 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세 가지의 부르심에 합당한 빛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빛과 지혜로 충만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세상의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빛의 자녀들이라 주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그 빛의 자녀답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에베소서 5장을 통하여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본받아 사랑과 빛 안에서 행해야 됨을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빛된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사랑의 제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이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혜롭게 행하라 말씀하셨사오니 특별히 아버지 때가 악함을 기억하게 하셔서 매 시간 시간들을 구속해 낼 수 있는 때를 세월을 아끼며 그 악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로운 일들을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또한 감사의 열매들, 아버지 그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가장 공동체의 핵심이 되는 아버지 가정 안에서 무엇보다 사랑하는 부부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아버지 우리 가정의 모습이 복음의 모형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주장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빛된 자녀들의 삶을 통해 세상이 주님 앞에 더욱더 돌아오게 되고 주님의 진리를 보게 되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